안녕하십니까? 인생성형가 정형기입니다. 노후 빈부 차이 어느 때 결정날까요? 40대에 결정납니다. 대개 10년씩 끊어서 10대, 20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남자, 여자로 나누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그리고 10대다, 20대다 이렇게 나누는 것도 다소 위험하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것은 개성이 워낙 뚜렷하고, 그리고 지금은 세대 차이도 크지만 세대 내 차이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10살씩 끊어가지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무리는 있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인생을 춘하추동으로 나눌 때 20년씩 떼어서 80살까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20세에서 40까지는 인생을 준비하는 여름기라고 한다면 그 이전은 춘이죠. 봄이죠. 그 다음에 40대부터 한 60까지를 가을로 볼 수 있는데, 이 결실기이기 때문에 40대가 되면 링컨도 말했죠. 마흔이 되면 사람은 자기 얼굴을 책임져야 된다. 얼굴은 우리 살 중에서 남에게 보여주는 곳이죠. 그런데 그 얼굴에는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이 담겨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표면과 이면이 어떻게 합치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표면을 읽어서 알 수 있으니까 자기 얼굴에서 자신감도 배어나오고 은은한 인격도 배어나오고, 그리고 든든한 이 배심, 가난하지 않다는 표시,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맺을 수 있다는, 그리고 전문성을 지니고 뭔가 현실을 직시하면서 판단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기를 바란다는 차원에서 마흔이면 자기 얼굴을 책임져야 한다고 했죠. 그런가 하면 공자는 불혹이라고 했죠. 미혹되지 않으면 그 40대를 제대로 넘길 수 있다. 그런데 40대에는 미혹될 게 많다. 여기저기서 유혹하는 것이 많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불혹이 혹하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게 아니라 혹하지 아니할 수 없는, 이중부정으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아무튼 지금은 공자시대하고 달라서 50대도 60대도 유혹거리는 참 매우 많죠. 그리고 만나야 할 사람도 많고 교통통신이 발달해서 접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사기에 유혹될 수도 있고, 때로는 어떤 쾌락적인 데 유혹할 수도 있고, 스스로 자기를 미혹하는 곳으로 끌고 들어가는 수도 있죠. 누가 유인해서가 아니라. 이처럼 40대는 인간의 중심기이기 때문에 경력적으로도 전성기고 인생에서도 전성기입니다. 이 가을, 인생의 결실기에 뭔가 총력적으로 볼 때 최강 시기인데, 총체적으로 볼 때 가장 강력한 시기인데, 그때 부자가 결정되고 전문성이 결정되고, 그리고 배우자와의 관계가 정립이 어느 정도 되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난 자녀들이 40대 후반쯤 되면 이제 가치관을 형성하고 사춘기를 넘어서 자기 진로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40대의 노후의 빈부 바탕이 결정되는데, 그 뒤로 갈수록 빈익빈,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익부, 부한 사람은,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대가 부자가 결정되기도 하고 가난한 사람이 결정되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는 이제 자녀도 있고 배우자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30대처럼 그렇게 직업을 전환할 수 없죠. 20대처럼 연습하고 몇 번 넘어져도 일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말하기를 20대에도 예쁘지 않다면, 남자 같으면 멋지지 않다면, 30대에도 패기가 없다면, 젊은 열기가 없다면, 그런 열정이 없는 사람은 40대에 추락하게 된다. 대개 50대 후반부터 인생 하반기가 시작되는데, 20, 30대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40대에 전성기를 이루기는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29살 때 교사가 됐는데, 공립에 있다가 또 사립으로 옮겼고, 대학에 가서 조교, 강사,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쌓은 다음에 39살 때부터 사교육기관으로 갔습니다. 그때 다시 학교로 갈, 그때는 뭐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고육지책으로 선택한 것이기는 하지만 학원 진출하기 이전에 다양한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지금 돌아보면 39살에서 그 뒤에 한 15년 안팎 사교육기관에서 있었을 때 제 직업 전성, 경력 전성, 인생의 총체적 역량이 가장 컸을 때였기 때문에 저도 그 혜택을 받고, 그리고 저한테 수업을 받은 사람들도 그때 혜택을 봐서 국립사범대를 나왔는데 생각하면 좀 미안한 측면도 있습니다. 기껏 뭐 죽서서 개졌달까요? 공교육기관에서 배워서 공교육기관에서 교사로서 연습하다가 사교육기관에서 전성기를 구가했으니까요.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어요. 뭐 제가 자기 합리화하려고 하고 핑계대려고 해서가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 선택에 애로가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40대는 인생 가을이기는 하지만 지금은 뭐 60대부터 전성기다 그러는데 대개 저처럼 이렇게 인문과학을 하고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김영석 교수도 그랬더라고요. 60부터 한 80까지가 자녀교육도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놓고, 그리고 자기 인생의 경륜도 깊어지고 경제적인 차원에서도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어느 정도 바탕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무엇에 얽히지 않은, 장애가 없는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교육을 한다는 차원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 건강하기만 하다면 60에서 80까지가 전성기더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100세를 넘겨 살아보면서 돌아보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것은 일리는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김영석 교수의 특수한 예고, 대체로는 70대, 80대에 고등학교 과정을 하는 수 있죠. 80대에 대학에 진학하는 수도 있죠. 요즘이야 지방대 같은 데는 뭐 고등학교 검정고시 패스해가지고 원서만 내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옛날하고는 이제 또 다른 차원이잖아요. 근데 80대에 대학 들어가는 것은 역시 가을을 준비하는 사람, 즉 20대가 대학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때가 없으니까 먼저 일한 다음에 공부한다. 그것도 괜찮긴 하지만 그것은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일 수 있고, 그리고 한 원한을 이렇게 푸는 회원 차원, 갈등 해소 차원에서는 의미가 있지만, 자녀들이 뒤에라도 이렇게 문자 해독이라도 하고 그 포원을 풀려고 밀어주면 개인적 차원에서의 의미는 있지만 사실은 배우는 때도 있는 거죠. 그리고 배운 것을 풀어야 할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40대는 어떻게 보든 간에 평생학습 시대에 같이 배우면서 풀어야 되고, 그리고 푸는 쪽을 더 강조해야 되는, 그쪽에다 방점을 찍어야 하는 그런 시기죠. 왜냐하면 경험을 쌓아서 지식을 쌓아서, 그리고 그 가정에서도 중심이고 일터에서는 기둥이 되어서 대들보가 되어서 핵심적인 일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이제는 경영자로 이제 나가는, 지금 뭐 이준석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36살인데 36세 치고는 정치 경력이 한 10여 년, 정치바닥에서 10여 년 굴러먹어서 그런지 대단하더라고요. 말하는 거나 판단하는 거나. 그러나 이제 말로 정치하는 건 아니니까 사람과 사람이 부딪혀야 되고, 또 실행력이 있어야 되고, 또 더 높게 보고, 경험에서 오는 어떤 그 경험 학교에서 배우는 그 비싼 교육, 그거하고는 달리 이제 짧은 경력 때문에 애로는 겪겠지만은, 그러나 뭐 판단하고 대응하고 이런 걸 보면, 예, 나이가 벼슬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때가 있는데 30대가 가니까 586들이 좀 긴장해야겠더라고요. 586 이 운동권 친구들도 얼마나 입으로만 정치를 했습니까? 말로만 정치했습니까? 물 없는 곳에 달이 논다고 하면서 그렇게 좀 허풍을 떤 측면이 있잖아요. 40대에는 자기 인생도 그렇지만 전에 얘기했듯이 배우자와 자녀 관계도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어야 된다. 연애할 때야, 밀당할 때야 뭐 당기고 밀고 삐치고 욱하고 불안하죠. 탐색할 때니까요. 그런 탐색전에서는 소모전이죠. 많이 심신의 힘을 좀 소모하게 되죠. 그런데 그 속에 인생이 있고 그 속에 교육이 있는 거죠. 그리고 자녀 낳아서 키우는 것도 언제 부모 자격증 땄습니까? 처음 해보는 일이라 아빠 노릇, 엄마 노릇 굉장히 힘들죠. 그 자식 하나 태어나면 이제 중심은 자녀한테로 딱 가는데, 이 자녀가 가족의 핵심이 되기에는 자녀는 너무 즉흥적이고 감정적이고, 그리고 어찌 보면 자기 욕망을 극대화하려는 것이잖아요. 매우 이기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살아남으려면. 한 20년간 그렇게 부모의 보살핌을 받아야 살아남잖아요. 그러니까 자녀 어쩔 수 없는데, 이 자녀가 부모 세대에서는 형제가 서너 있었는데 이제 자녀가 하나라든가 둘이라든가 이렇게 되니까 환경이 달라진 데에서 오는, 가치관이 달라지는 데서 오는, 세계 이 말할까 역학구도가 변한 데서 오는 이 자녀 교육. 그런데 현실은 느리고 이상은 막 빨리 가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자녀 때문에도 자녀가 생기면 행복 덩어리가 돼야 되는데 자칫하면 갈등 덩어리, 갈등의 도가니로 가정을 만드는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자녀.
그런데 40대 후반에는 이제 그런 교육관이나 이런 걸 가지고 싸우고, 뭐 사교육 어디로 보내야 한다고, 음악을 해야 하는데 뭐 악기를 해야 한다는 둥, 이론을 해야 한다는 둥, 아니야 성악을 해야 한다는 둥, 그런 걸 놓고 이제 싸우는 시기도 점점 점점 가고, 이제 재능이 아니구나. 이제 유치원 때는 천재더니 <laughs> 영재도 아니구나. 그냥 범죄구나, 범죄. 아이고, 둔재만 아니도 어딘가 하면서 그렇게 이제 집이 안정돼야 할 시기죠. 그렇게 가정적 안정을 기하면서 자기가 전문성을 제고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배우자와도 상생하고 자녀와도 상생하고 자기 노후도 이제 준비하는 거죠. 그런데 40대에 그걸 잘한 사람이 40대에 노후의 빈부 바탕이 딱 갈리는데 그 이후에는 그때까지 준비를 잘한 사람은 더욱더 갈린다는 거예요. 경제적인 것만 해도 그러잖아요. 40대 잘 해서 투자 잘한 사람은 그 사람의 자산은 그냥 자고 있는 동안에도 불어나는 차원이잖아요. 그런 사람을 따라잡는다는 것이 40대 굳어진 몸으로 경직된 이 인생 시기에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역시 자녀를 잘 키워놓으면 이제 60대, 70대는 용돈이 몇십만 원씩 들어오는데 자녀 잘못 키워놓으면 평생 원수죠. 전생의 원수가 자녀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분노 살해를 할 정도잖아요. 부모가. 50년 자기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데 결국은 자기가 다 투자해놓고 그 이후에도 자기가 먹여 살려하니까 너무 원통해가지고 사실은 누구 탓할 수도 없는 건데 자기 탓도 큰데도 그러나 자녀가 또 만만하니까 자녀에 대한 원망이 너무 크니까 너무 사랑하는 것이 증오로 변해서 이 혐오가 증오로 변하면 무서운 거거든요. 이 애증관계에서 어떤 것이 커지냐에 따라서 증오범죄가 가정 내에서도 일어나는데 그전에는 부부간에만 일어났는데 요즘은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도 많이 일어납니다. 자, 불혹. 불혹은 혹되지 않아야 된다 그러는데 대개 이제 40대는 이 10대에서부터 너무 잘 나간 사람이 그동안 무대에 내가 고시 공부하느라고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이제 진짜 이 허랑방탕 놀아야 되겠다. 정말 연애에 빠져야 되겠다. 이제 이성을 탐닉해야 되겠다. 이렇게 소년등고한 사람들이 너무 일찍이 한 사람이 그거 하느라고 공부하느라고 일하느라고 제쳐두었던 못했던 그것을 늦게 하려다가 일탈하는 수가 있죠. 그게 요즘은 남자한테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자들이 공직에도 많이 나가고 고시에도 많이 나가고 이 법조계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이른바 뭐 벤츠 검사, 여검사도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소녀등과 소년등과가 아니라 이제는 소녀등과도 소년등과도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소년이든 소녀든. 왜? 자기가 어느 정도 이룬 다음에 그것을 보상받으려는 자기 보상 욕구가 매우 큰데 그것을 일탈적으로 받아낼 때, 아주 이기적으로 받아낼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수가 있죠. 자기한테만 생기는 게 아니라 40대 같으면은 금방 배우자와 자녀와 그 다음에 이제 형제를 이렇게 번지는 수가 있는 거죠. 이 꼰대 같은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그만큼 자기 이 미혹을 자기가 내가 이렇게 괜찮은데 내가 이렇게 대법원장 부인이 됐는데 대통령의 부인이 됐는데 대대장의 부인이 됐는데 내가 교장의 부인이 됐는데 <laughs> 그 사람이 더 장 플러스 알파라고 하잖아요. 장 플러스 알파 우리나라에서는. 왜? 대대장 되면은 그 부인은 연대장 노릇 좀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어디에 무슨 군수 부인만 되면 마치 그냥 도지사 부인처럼 행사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사도 또 대법원장 부인도 <laughs> 그런 저런 얘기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근데 저도 군대 있으면서 이렇게 대대장 무전병 하면서 보면 참 중대장 부인도 괜찮은 사람 있는가 하면은 역시 부인이 남편보다 더 높은 듯이 행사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안 된 거죠. 40대면 자기가 스스로 남에게 미혹되지 않을 정도로 무엇보다도 자기 스스로 미혹되지 않으려는 그런 심신의 연마가 있어야 되는데 참 어려워요. 저도 남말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잘 나갈 때는 우쭐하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또 40대가 요즘 보면 참 그 여당을 지지하는데 그 이유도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념적인 거, 뭐 그들의 그 성장 배경, IMF 연루설, 전교조설, 또 그들이 처한 입장, 그리고 그들의 부모 세대와의 어떤 갈등 문제, 그 다음에 그들이 느끼는 어떤 현실 인식, 그 다음에 586에 대한 어떤 대응적 차원, 뭐 여러 가지로 지금 40대가 여당을 지지하는데, 이 여당은 굉장히 그 포퓰리즘이라든가 복지라든가 굉장히 그 한마디로 퍼주기를 통해서 뭐 70년 동안인데 이 4년 조금 넘은 시기에 70년 동안 그 국가부채 지은 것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국가부채 개념도 작게 하면 뭐 1,000억 안팎, 공기업과 연금 충당금까지 하면 크게 하면 뭐 2,000억 안팎이라고 해가지고 개인, 기업, 국가 이게 6,000조 안팎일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국가부채를 이 문재인 정부에서 무려 지난 65년 동안 늘린 것보다도 한 4년 안팎에 늘렸다고 하는데, 40대들이 이런 정당을 지지하는 것은 이유는 다양하고 그래요. 정치적 신념은 자유죠. 그런데 현실과 미래를 볼 때, 아니 좁혀서 자기와 자녀만 놓고 볼 때도 그렇게 의존적 지지를 보내야 할까? 이런 이념적인, 자기가 좀 수혜를 입는다고 해서 그런 수혜적 차원에서 노동자로서든 이렇게 포퓰리즘을 써가지고 편을 갈라가지고 노사를 대립시키는데, 사회에 대립되고 노에 조금 친화적이라 해가지고 길게 안 보고 국가적 차원에서, 그 다음에 장래 자기 후손을 안 돌아보고 이렇게 국채를 막 늘리는 이 정부를 지지하는 건 <laughs> 좀 이해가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현실 직시 능력이 떨어지고 그렇게 어떤 그 자성적 안목이 떨어지면 이 40대로서 굉장히 그 자기만이 아니라 후대한테도 매우 힘들게 할 텐데, 가정적으로든 국가적으로든 그런 생각은 들어요. 염려가 돼요. 한마디로. 문재인 정부의 이 공정성과 이 경제 문제, 그리고 그 통치하는 방식, 그리고 어떤 사람이 말했듯이 탕자정부처럼 자기가 빚내서라도 쓸 수 있는 건 있는 동안에 다 쓰자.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하는 그 뭐랄까요, 정의라는 게 <laughs> 도대체 국가 신뢰를 이렇게 무너뜨려 놓고도 입에서 나오는 그 정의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실천했길래 정의라고 말하는지, 이런 걸 생각하면은 40대들이 여당을 많이 지지하는데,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도 물론 많고 요새 덜한 사람도 있지만, 무엇을 보고 지지하는지 현실과 미래를 조금만 내다본다면, 아니 좁혀서 자기와 자기 후대만 생각한다면, 근데 지금 오늘 하루만 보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 편 갈라가지고 노동자를 위한다고 하니까 이 대중이 거기에 속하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지만, 그런 그 하수 중에 하수들이 쓰는 정책에 만일 놀아난다면, 그런 정도도 정치적 안목이 안 된다면 아마 자기 대에서도 고생하고 후대에서도 고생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정치적 견해고, 그러나 제가 인생 성형가로서 많은 인생을 받고 저도 64년 안팎 살면서 많은 정치가 제가 이승만부터 다 보긴 했잖아요. 이승만 때는 너무 어려서 모르지만 박정희 이후로는 꽤 봤고 정치에 그렇게 크게 관심은 없지만 이번 문재인 정부가 얼마나 문제 있게 정치하는가는 여실히 제 인생을 비춰서도 알 수 있어서 하는 말입니다. 노후 빈부 40대에 좌우됩니다. 40대를 넘은 사람은 이제 40대 돌아보면서 후회할 것은 없죠. 지금을 40대처럼 생각하면서 전문성을 기르면 60대든 70대든 40대가 되는 것이고, 20대, 30대라면 40대의 내 노후 기초는 어떻게 될 것인가? 가을, 인생 가을, 내 총체적인 역량은 어느 정도 수준일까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